정말이지. 요스케 넌 요령이 없어도 너무 없어.
내가 뭐...
맞잖아. 청소당번 같은 건 굳이 안 바꿔줘도 되는데.
그럼 어떡해. 오오카가 급한 볼일이 있다잖아.
그 볼일이란 것도 그냥 남친이랑 데이트하러 가는 거 아니야.
진짜?
그래, 넌 그냥 이용당한 거라니까.
이런.
보나마나 멋있는 척 폼 잡으려던 거지? 오오카 예쁘게 생겼잖아.
그런 거 아니야.
거짓말하지 마.
거짓말 아니거든.
에휴, 이래서 남자들은 안 된다니까. 그것 때문에 나까지 집에 늦게 가는 거잖아.
그게 그렇게 불만이면 좀 도와주지 그랬냐?
네가 해주기로 한 일을 왜 내가 도와줘야 되는데?
아까부터 계속 투덜대니까 그렇지. 그리고 난 기다려달라고 한 적 없다. 너가 먼저 갔으면 되는 거잖아.
이 소꿉친구가 날 위해서 굳이 굳이 기다려준 거 아니야.
이렇게 투덜댈 거면 혼자 가는 게 나아.
아, 그러셔? 그런 식으로 말한다 이거지?
뭐?
바보, 요스케 바보.
마치 초등학생처럼 유치하게 욕하던 아키코는 자신의 집으로 들어가 버렸다. 소꿉친구인 반 아키코는 우리 집 옆집에 산다. 같은 시기에 아이를 낳은 우리 부모님들은 서로 협조를 하며 살자는 밀약을 나누었고 나랑 아키코는 형제처럼 같이 자랐다. 사진 앨범을 펼쳐보면 봄, 여름, 가을, 겨울 어느 계절을 봐도 내 옆에는 아키코가 같이 찍혀있다. 어디서부터 시작된 건지 우리들의 인연은 꽤나 깊어서 초중고 내내 한 번도 다른 반이 된 적이 없다. 친구들은 우리를 두고 끈질긴 인연이라고 했다. 아키코에게 호감을 가진 남자애들로부터 질투를 받은 적도 있다. 어쨌든 그런 우리에게 있어서 싸움은 일상적인 것이었다. 하지만 딱 한 명. 어린 여자에게 있어서는 그렇지 않은 모양이다. 우리가 싸우기만 하면 일을 어떻게든 수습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요스케 오빠!
아, 나츠미 안녕.
응, 안녕.
오늘도 예의 바르게 인사하네. 잘했어.
<laughs>
이번에 새 과자 샀는데 같이 먹을래?
그래도 돼?
그럼.
아, 먹을래.
알겠어. 금방 갖고 올게.
음, 맛있어.
다행이네.
누구도.
입 주변에 부스러기가 묻었어. 가만히 있어봐.
네.
자, 됐다.
고맙습니다.
과자 다 먹으면 게임이라도 할래?
좋아, 오늘이야말로 내가 이길 거야.
<laughs> 나도 유치원생한테 질 생각은 없는데.
아니야, 내가 이길 거야.
<laughs> 근데 나한테 볼 일이 있어서 온 거 아니었어?
응, 맞아. 있잖아, 오빠.
응.
또 언니랑 싸웠지. 언니가 방에서 버둥거리고 있어.
버둥거리고 있다고?
응, 베개에 얼굴을 묻고 다리를 막 버둥버둥거려.
그러더니 나츠미는 아키코를 흉내냈다.
바보, 바보, 이 바보야. 그렇게 말할 생각은 아니었잖아. 요스케는 너무 착하니까 이용당하지 않도록 조심하라고 말하고 싶었던 건데. 그래도 난 그런 요스케의 다정한 성격이 너무 좋다고 말하고 싶었던 건데. 왜 맨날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네가 고생이 많다.
언니랑 화해할 거야?
당연하지. 애초에 화도 안 났어.
다행이다. 우리 언니는 그냥 솔직하지 못해서 그런 거야. 사실은 오빠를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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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해.
아, 아.
집에 오면 맨날 요스케 너무 좋아 라고 한다고.
나츠미, 언니의 명예를 위해서 거기까지만 하자. 아키코가 열 살 정도 어려진 상태에서 성격도 솔직하고 귀여워진 듯한 이 여자애는 아키코의 여동생인 나츠미다. 아키코의 여동생인 만큼 나한테 있어서도 동생 같은 존재다. 나츠미는 나츠미대로 나를 오빠라고 부르며 잘 따른다. 그런 나츠미는 내가 아키코랑 싸울 때마다 꼭 내 방으로 찾아온다. 그리곤 아키코가 얼마나 후회하는지, 나를 얼마나 좋아하는지를 이야기해준다. 나츠미 입장에서는 나랑 아키코가 화해를 했으면 하는 마음에서 그러는 거겠지. 참고로 아키코는 여동생을 통해서 자신의 마음이 새어나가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 안녕.
응, 안녕.
저기 어제 그 일 말인데.
됐어, 괜찮아.
그래?
나도 쓸데없는 말을 너무 많이 한 것 같아. 미안해.
나도 미안했어.
그, 그럼 학교 가자.
그래. 이런 식으로 우리는 나츠미의 활약 덕분에 매번 금세 화해했다.
그래서 이번 주 주말 말인데.
이번 주 주말?
뭐야, 혹시 까먹었어?
어...
전에 약속했잖아.
혹시 그거야? 나츠미 생일 선물 사러 가자고 했던 그거?
그래, 진짜 잊어버렸던 거야?
잊어버렸다기보단 내 기억으로는 날짜를 안 정했던 걸로 아는데.
그랬나?
안 봐도 뻔하지. 너 혼자 속으로 날짜 잡아놓고 나한테 얘기하는 걸 까먹은 거잖아. 넌 맨날 그러더라.
그렇다고 화낼 건 없잖아.
난 화 안 났어.
그럼 뭔데?
어이가 없어서 그런 거지.
뭐 어때? 지금이라도 말했으면 됐지.
내가 그날 다른 약속이라도 잡았으면 어쩌려고 그랬어?
어? 다른 약속이 있어?
아니.
뭐야, 없으면서. 어쨌든 이번 주 주말에는 얌전히 나랑 같이 쇼핑하자고.
이런 건 어때?
진심으로 하는 말이야?
당연하지.
걘 아직 유치원생이라서 그런 걸 차기엔 아직 일러. 애초에 좋아하지도 않을걸?
그래?
뭐, 난 그런 거 좋아하지만.
알아.
어?
네가 좋아할 것 같아서 나츠미도 좋아하려나 싶었지.
음, 아, 이거 귀엽다.
그럼 그걸로 할래?
음, 좀 더 생각해보고.
그래.
그나저나 너도 좀 더 진지하게 생각해봐.
생각하고 있어.
거짓말하네.
진짜라니까. 어, 이거.
괜찮은 거 찾았어?
오, 좋은데.
좋긴 뭐가?
야옹 해봐.
너 진짜 왜 이래?
한번 해보라니까.
야, 야,
와, 진짜네.
이게?
아, 아, 미안, 미안.
하여튼 못 살아.
그래도 내 혜안은 옳았어.
뭐가 옳았다고?
내 혜안.
그게 뭔데?
뭐랄까, 통찰력? 사물의 본질을 꿰뚫어보는 능력이지.
그래서?
너랑 엄청 잘 어울린다고. 귀여웠어.
아, 그래? 바, 바보 같은 소리 그만하고 선물이나 제대로 골라.
네네.
내는 한 번만.
네.
좋아.
저런 건 어때?
저 동물 인형?
응.
그나저나 저 동물이 뭐야? 코끼리?
아니, 맥이야.
맥?
참고로 나츠미가 좋아하는 동물이야.
말도 안 돼.
진짜라니까.
거짓말하지 마. 빨리 집에 가려고 네가 지어낸 얘기지?
왜 이렇게 날 못 믿으실까?
그치만 난 그런 얘기 들어본 적이 없는걸?
그럼 직접 물어봐.
좋아. 아, 여보세요? 나츠미? 네, 반 나츠미입니다. 누구세요? 언니야. 언니는 지금 집에 없어요. 그게 아니라 내가 언니라고. 언니, 왜 전화했어? 있잖아, 나츠미. 응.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뭔데? 뭐든지 물어봐. 오늘의 코스피 지수? 아니, 그나저나 넌 그런 거 모르잖아. 알아. 뉴스에 나오거든. 아, 그래? 대단한데? <laughs> 암튼 그게 아니라 네가 좋아하는 동물이 뭔지 물어보려고 전화한 거야. 내가 좋아하는 동물? 응, 강아지? 고양이? 아니, 맥! 진짜? 맥이라고? 응, 맥 귀여워. 그, 그래? 알겠어.
나츠미가 뭐래?
맥을 좋아한대.
거봐.
설마 내 동생이 이렇게 많이 컸을 줄이야.
원래 다 그런 거지.
코스피 지수가 뭔지도 아는 것 같던데.
그건 좀 너무 많이 컸다. 그래서 어떻게 하게?
음,
이걸로 할래? 아니면 다른 걸 더 찾아볼래?
음,
음, 이라고만 하면 뭔지 모르겠거든. 결국 많은 고민 끝에 아키코는 맥 인형을 사기로 했다. 그거 나도 반 냈으니까 둘이서 같이 선물하는 거다.
알았어, 알았어.
진짜 아는 거 맞아?
날 믿어.
딱히 못 믿는 건 아닌데.
그럼 처음부터 말을 말든가.
알았어. 못 믿어.
뭐야? 어? 오니즈카.
어, 안녕.
여기서 뭐해?
쇼핑하러 갔다 왔어?
아, 그래? 데이트한 거네?
그런 거 아니야.
에이, 숨길 필요 없어. 반 맞지? 제법인데.
아키코는 내 소꿉친구야. 얘네 동생 생일이 얼마 안 남아서 같이 선물 사러 갔던 거고.
그게 다야?
당연하지.
과연? 그럼 나중에 나랑 같이 쇼핑하자. 데이트 아니라고 했으니까 괜찮지?
상관은 없는데 뭐 사게?
알면서.
아, <laughs> 알겠다.
응.
좋아. 일정은 나중에 잡자.
아싸, 그럼 또 연락할게. 안녕. 쟤 누구야?
야구부 매니저.
네가 그런 애를 어떻게 알아?
타시로가 야구부잖아. 걔를 통해 알게 됐지.
그래? 그래서 너는 쟤랑 잘 되고 싶구나?
뭐?
발랄하고 예쁘게 생겼던데.
왜 얘기가 그렇게 돼?
데이트하러 간다며.
그런 약속은 한 적 없어.
같이 쇼핑하러 간다고 했잖아.
그야 그렇지만 데이트는 아니지.
데이트가 아니면 뭔데?
그런 걸로 따지면 오늘 이것도 데이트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
어?
나는 데이트라고 생각했어. 너는 아닌 것 같지만.
그렇게 나를 노려보던 아키코는 빠른 걸음으로 혼자서 집에 가버렸다.
오빠 안녕.
안녕. 이때쯤이면 올 줄 알았어. 아키코는 어때?
울고 있어.
그래.
또 싸웠어?
그런 것 같아.
나 오빠랑 언니가 사이좋게 지냈으면 좋겠어.
나도 나도 아키코랑 사이좋게 지내고 싶어.
근데 자꾸 싸우는 거야?
음, 왜일까?
제대로 얘기를 안 해봐서 그런 거 아니야?
어?
언니는 맨날 집에서 오빠를 좋아한다고 해. 근데 오빠한테는 안 그러잖아.
아, 어, 그러게.
그리고 오빠도 언니를 좋아하면서 언니한테는 말 안 하지?
그건
나 말 틀려?
아니요.
그럼 둘 다 서로 좋아하는 거니까 똑바로 얘기하면 화해할 수 있어.
<laughs> 나츠미는 대단하다.
그래?
음, 나랑 아키코는 고등학생인데도 너처럼 쉽게 해결하지 못하는 것 같아. 그래서 말인데 부탁 좀 해도 될까?
뭘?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을 아키코한테 가서 전해줄래? 나츠미가 항상 나한테 그러는 것처럼.
알았어.
고마워. 그럼 부탁해. 그리고 나는 늘 마음속에 감춰두었던 마음을 나츠미에게 맡겼다.
아, 내가 왜 그런 말을 했을까? 사실은 알고 있다. 질투심 때문이다. 하지만 나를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는 소꿉친구가 괘씸해서 화가 났다. 그치만 요스케도 잘못했잖아. 여자애한테 싱글벙글 웃어주기나 하고. 물론 다정한 성격은 요스케의 장점이지만 그렇다고 그렇게 쉽게 데이트 약속을 잡는 게 어딨어. 짜증나. 그치만 좋아해. 그런 요스케가 좋아. 언니! 나츠미? 아, 깜짝이야. 왜 그래? 나랑 얘기하자. 미안. 언니는 지금 얘기할 기분이 아니야. 나중에 하자. 싫어! 떼쓰지 마. 오빠가 전해달라는 말이 있었는데 빨리 얘기 안 하면 까먹을 거야. 전해달라는 말? 응. 오빠라는 건 요스케를 말하는 거지? 응. 걔가 뭐라고 했는데? 오빠는 이렇게 말했어. 그 뭐냐, 오해하는 것 같아서 확실히 말해두겠는데 아까 그 여자애가 좋아하는 건 타시로야. 그래서 타시로랑 친한 나한테 종종 연애 상담을 하는 게 다고. 쇼핑 얘기도 그래. 얼마 전에 타시로가 정식 선수가 됐는데 그걸 축하해주고 싶다나 봐. 그래서 걔한테 줄 선물을 고르러 가는 거야. 그러니까 그 네가 생각하는 그런 사이는 아니야. 그리고 이왕 이렇게 된 거 이것도 얘기할게.
나도 그 너를 좋아해. 응, 아무튼 그렇다고. 끝. 잘 부탁해, 나츠미. 그렇대. 언니 잘됐다. 오빠도 언니를 좋아한대. 잠깐만. 하고 싶은 말은 많은데 잠깐만 기다려봐. 응, 왜 그래? 걔, 걔는 내가 걔를 좋아한다는 걸 어떻게 알고 있는 거야? 혹시 나츠미 너... 응, 내가 대신 전해줬어. 언니는 쑥스럼쟁이라 말을 못하는 것 같길래. 언제부터? 어? 그건 몰라. 기억이 안 날 만큼 오래됐다는 거야? 응. <laughs>
그날 반잠의 집에선 언니인 아키코의 절규 소리가 울려 퍼졌다. 집이 아마도 조금은 흔들린 것 같다. 다음날 아침, 늘 그랬듯이 등굣길에서 만난 우리는 어색해서 미칠 것 같았다. 아, 안녕.
응.
들었어?
들었어. 너도 이제까지 많이 들었다면서.
일단 이거 하나는 말해줄게. 나는 한 번도 부탁한 적 없어. 나츠미가 혼자 선의를 품고 했던 거야.
알아. 그래서 화를 내려야 낼 수가 없더라.
그래?
그래서 나츠미가 했던 말 사실이야? 그, 나를 좋아한다고?
일단은 그러는 넌.
나도 일단은 사실이야.
그래?
응.
그럼 뭐 그렇게 됐으니까 사귈까 우리?
응, 그러자. 잘 부탁해.
나야말로 잘 부탁해. 그렇게 우리는 인생 최고로 어색하게 <laughs> 손을 잡았다. 그리고 평소처럼 걸어나갔다.
있잖아.
왜?
앞으로는 나츠미한테 안 들키게끔 닭살 떨자.
아, <laughs> 그래. 진짜 그래야겠어. 그런 약속을 하나 하면서.